하나, 둘, 셋, 꿀! 자, 과연 로드호그가 버틸 수 있을 것인지 갑니다.
분석분석.
와! 구독, 좋아요. 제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엉뚱한 실험 영상은 바로바로 로드호그가 이번에 패치가 돼서 체력을 회복하면 50%밖에 피가 안 달아요. 그래서 디바 궁극기에도 죽지 않거든요. 그리고 그걸 추가를 해서 사용자 설정으로 로드호그 체력 풀피 몇이죠? 지금 두윤님 체력이? 네, 3000이고 치유량도 500%로 늘려버렸습니다.
3000입니다.
여러 명에서 궁극기를 써서 저 로드호그를 뚫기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겐지 바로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꿍! 용검베기! 와! 와!
이야!
와! 와! <laughs> 과연!
이야.
오, 버틴다! 야, 버틴다! 버틴다! <laughs> 와, 버텼어요!
안 죽어.
<laughs> 와! 자, 여러분들께 보기 편하게 체력 한번 먼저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겐지만. 자, 하나, 둘, 셋, 궁 쏘세요. 체력 보겠습니다. 이번에 과연 어떻게 다는지. 와, 쑥쑥 다는 거 봐. 근데 안 단다. 와, 미쳤다. 체력 차는 거 봐. <laughs> 버틴다, 버틴다. 와. 자, 이번에는 리퍼 궁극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하나, 둘, 셋, 리퍼 꽃 피워주세요. 와, 미쳤다, 미쳤다. 와, 버티다. 와, 버텼어요. <laughs>
와.
와, 대단하다, 진짜.
와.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둠피스트 핵폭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꿀! 자, 과연 로드호그가 버틸 수 있을 것인지 갑니다.
분석분석.
와! <laughs> 야! 사라졌어! 아, 뭐야?
날라갔어!
어?
<laughs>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핵폭발이야, 핵폭발.
<laughs> 와!
날라갔어요!
네, 여러분 이번에는 맥크리 궁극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사 판정인데 과연 살 수 있을 것인지. 자, 하나, 둘, 셋, 꿀! 석양! 과연 살 수 있을 것인지. 이건 즉사 판정이라 이건 100% 죽을 것 같거든요. 아, 역시. 네, 여러분들 이번에는 솔저 궁극기 갑니다.
아,
하나, 둘, 셋, 발사! 궁극기. 와, 개멋있어. 와, 와, 버틸까요? 버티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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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쿨 타임마다 나서롭게 써주시면 돼요. 버티나요? 버티나요? 아, 버팁니다.
아.
와, 개멋있었다. 근데 진짜. 와. 네, 여러분들 이번에는 트레이서 궁극기. 아, 이거 근데 즉사라서 바로 죽겠는데? 일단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고! 뱃살로 튕겨낼지도 모르잖아요. 아, 뭐야, 왜 살아?
우와.
<laughs> 왜 살아? 네, 여러분들 이번에는 파라 궁극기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멋있을 것 같거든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고! 과연 살 수 있을 것인지. 아, 죽었어요! <laughs> 죽었어요. 아, 역시 갓파라. 와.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바스티온 경계 모드로 먼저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쏴주세요.
<laughs> 바로 죽었어요.
바스티온!
<laughs> 역시 가스티온, 킹스티온. 네, 여러분들 이번에는 바스티온 궁극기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고! 과연 로드호그 버틸 수 있을 것이야. <laughs> 야야야, 카메라가 안 나와. 야!
나가!
아, 정신없어. 어디야? 어디가 어디고 여기가 어디고 저기가 어디냐? 어딨냐 로드호그?
여기입니다.
아, 로드호그 어디냐?
짠!
살았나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아, <laughs> 왜 거기 있어? 죽은 거야, 밀려난 거야, 뭐야? <laughs>
나 바스티온 때렸어, 나는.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정크랫 타이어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타이어 발사해주세요. 자, 바로 터뜨리지 마세요. 자, 로드호그 안에 들어가시고.
네.
어우, 징그러워. <laughs> 야, 그냥 시간 지나면 터뜨려.
무섭겠다.
시간 지나면 가만히 냅둬. 자, 터집니다. 과연 로드호그 이것도 버틸 수 있을 것인지. 나나나나나나나. 와, 살았어요.
아!
<laughs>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한조 궁극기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발사합니다. 하나, 둘, 셋, 용.
나가테
자, 과연
아, 간지럽네요.
아, 안 죽어요.
간단하게 살아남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디바 궁극기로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즉사기라서 그냥 멋있는 장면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 이거는 솔직히 못 버티죠. 못 버텨 이건.
어?
아, 사라져버렸어요.
나이스.
아.
순삭.
잠깐만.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돼지가 돼지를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자, 두윤이 잘 조준해야 돼요, 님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고! 도도도도도.
고시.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자, 여러분들 이번엔 진짜 안 맞게 잘 쏴봐요. 위치 바꿨으니까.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고! 너너너너너너. 과연 버틸 수 있을 것인지. 와, 와, 버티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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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나요? 와, 버텨냈습니다. 와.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시메트라 감시포탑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설치해주세요. 그냥 가까이 와서 설치하세요. 네, 이거는 포탑에 포탑 때려도, 야야, <laughs> 로드호그를 안 때려.
아무도 안 때리는데?
난리 났어.
아무도 로드호그 못 때려.
아, 로드호그 때립니다. 로드호그 때립니다. 로드호그 때린다. 로드호그 때린다.
나 맞는다.
그 설치하고 빠져. 설치하고 빠져. 이거 사람 먼저 때리니까 아닌가? 아, 안 때려요.
아파요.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엉뚱한 실험 로드호그 체력 풀피 500%인가요?
아파요.
3000. 네, 그 다음에 치유량 500% 뚫기. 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멋있는 장면이 많이 나왔네요. 네, 그럼 다음 영상보다 더 재밌고 알차고 기발한 콘텐츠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